요즘 경기는 식어가는데 물가는 잘 안 내려오죠. 그 이유를 매주 케미칼 가격 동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매일 쓰는 포장지와 플라스틱 용기부터 보겠습니다. 이걸 만드는 핵심 원료가 에틸렌과 프로필렌입니다. 이번 주에도 에틸렌 가격은 올라갔고 NCC 스프레드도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HDPE나 PP 같은 실제 포장재 가격은 거의 안 움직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공장에서 만드는 쪽은 버티고 있는데 물건을 쓰는 쪽이 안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소비가 줄어들고 재고를 더 쌓으려는 회사가 없다는 겁니다. 중국을 보면 이 흐름이 더 분명합니다. 세정제나 건설용 화학에 들어가는 에틸렌 옥사이드, 메탄올, MTBE 같은 제품들은 전부 약세입니다. 부동산이 안 살아나니까 콘크리트 첨가제도 안 쓰이고 연말이라 새로 주문도 안 나옵니다. 반면에 카프로락탐이나 아닐린처럼 나일론이나 산업용 소재로 쓰이는 제품들은 가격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건 경기가 좋아서가 아니라 설비가 멈추고 물량이 줄어서 오른 가격입니다. 미국도 비슷합니다. 세제나 일반 소비재에 쓰이는 화학은 약한데 전기차 배터리, 에너지 저장 장치에 쓰이는 탄산리튬은 안정적입니다. 지금 경기는 사람이 덜 쓰는 산업은 식고 전환 산업만 살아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물가는 쉽게 안 내려옵니다. 원료는 버티는데 소비는 못 따라오는 이상한 경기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